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카트리나에서 아, 먼저 이영호 선수의 진영 노란색입니다. 자, 이영호 노란색 테란이고요. 첫 경기 잡아내면서 게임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 있습니다. 최연소 개인리그 우승에 도전합니다. 이에 맞서는 이제 송병구 선수는 이거 흰색 프로토스.
네. 참 일 경기의 그 이영호 선수의 어떤 그 준비된 플레이, 그러다 보니까 변화무쌍한 이영호 선수가 이번 카트리나 맵에서는 과연 또 어떤 그 형태의 전략과 전술을 준비해 왔을지 어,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진짜 그 안티캐리어는 블루스톰과 카트리나, 아, 프로토스가 나름대로 할만한 맵에서 더욱더 위력을 발휘하고 있거든요. 이영호 버전은 그래요.
네, 근데 어 그게 이제 그 정석으로 자리, 자리 잡은 빌드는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예, 이영호 말고는 잘 못합니다, 그거.
어,
예.
네, 지금은 거의 센터 barrack으로 일단은 예, 데미지 한번 주고 일 경기를 또 가뿐하게 잡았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어떤 그 치즈러시 같은 경우에 더욱더 송병구 선수를
어, 팔 barrack.
네.
흔들어줄 수 있겠죠.
예, 예, 팔 barrack이에요. 센터 팔 barrack.
예, 이거는 아무래도 프로토스의 어떤 그 뭐 무난하게 one gate 출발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더블 넥서스를 더블 넥서스 해주면 더 좋은 거고요.
그럼요. 만약에 승리를 거두겠다면 프로이 같은 경기는 이거, 막 이게 당하기로 돼서 송병구는 드론 시작하자마자 진짜 신경 많이 써야 돼요.
야, 근데 여기서 만약에 송병구 선수, 어, 이거 그냥 게임, 예, 그냥 넥서스 가나요?
에스씨브이 하나 더 가나요?
혹시 뒷마당에 그냥 넥서스 가면 이건,
야, 이거 비에스비로 아예 올인하나요?
네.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아,
야, 이거는
하나 더!
야, 이영호.
야, barracks 하나 더.
예, 비에스비로 만약에 우리가 더블 넥서스 하면 이거 망하거든요.
네. 자, 앞마당 쪽으로 갑니까?
예, 이영호 무섭습니다.
앞마당 쪽으로 송병구 앞마당 쪽에 지금 장,
더블 넥서스 하면 이거 못 막아요.
예.
겹쳐 있으면 마린 나오는데 넥서스 건설하면 어떡하는지. 오, 가위바위보가 왜 이렇게 빗나가죠, 오늘?
야, 예, 예. 아, 송병구 선수가, 예, 송병구 선수가 anti-carrier build로 오늘 일 승도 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영호 선수가 그래도 무슨 수를 쓰던 anti-carrier build로 나도 이길 것이니까 한번 뚫어봐라 라고 해놓고 지금 이렇게 플레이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예, 야,
완전히 이영호의 기만에 송병구 선수가 완전히 당하고 있, 완전히 당하는 그림이에요, 이연속.
예. 전진 one barrack 상태만으로도 찌르기에 어느 정도 휘둘릴 수 있는데 이거는 거의 못 막는다라고 봐야 되고요.
네.
아무리 기가 막히게 컨트롤한다고 할지라도 일단 빌드 상성에서 완전히 밀렸는데 오늘 행운의 여신은 이 경기까지 송병구 선수를 완전히 외면하는데요.
예, 예.
그리고 상대편의 의도를 알아서 지금부터 대처해도 할 만한 게 없는데 아직도 모르고 있어요. 알 수가 없죠.
예, 예, 거기다가 이영호 선수는 지금 송병구 선수의 일꾼 나오는 거 딱 보면서 아하, 송병구 선수 여섯 시 겠구나 딱 알았을 겁니다. 근데 송병구 선수 지금 이영호 선수가 어딘지도 몰라요.
아, 에스씨브이. 네, 에스씨비까지 작전하고 방향, 방향도 잡, 제대로 잡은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벙커. 이거 zealot이라도 한 기 나온다 모를까?
네.
zealot 한기 나와도 어려워요.
zealot 찍어도, zealot 한 기 찍어도 벙커
네.
예.
지어질 게 분명하거든요.
작정했거든 돌아볼 것도 없습니다.
예.
에스씨비까지 돌입하고 있어요.
에스씨비를 왕창 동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zealot이 나와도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
네, 문제는 센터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를 아직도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네. 아하. 네, 금방, 아, 마린의 공격 당하고 그 다음에 합니다.
아.
Bunkering 들어갔죠. 여기 핵심 건물 다 있는데 벙커.
예, 예.
벙커 짓는 거 못 막습니다.
아, 앞으로 다 복원해도 어려워요.
아, 취소, 건물 취소.
송병구 선수 오늘 왜 이러나요?
예, 지금 zealot 눌러는 놓은 건가요, 지금?
아니, 카트리나 맵에서 이런 플레이 자주 나왔기
아, 벙커
네, 벙커
때문에
완성!
완성되죠. 벙커, 벙커 완성되면 어떡하라는 얘기입니까?
예. 아,
벙커. 마린이 벌써 여섯 개, 마린 여섯 개.
아,
벙커 또 지어도 돼요, 앞에다가.
네.
이건 지지, 지지예요. 예.
네, 이어갈 것도 없어. 다 여기서 쏠, 쏠만하고 다 체제.
지지! 와, 이영호.
아, 송병구의 이거 심리 상태를 정신적으로 완벽히 이거 지금 꺾어놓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정신적으로 공황 상태에
입니다.
네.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송병구 선수 머리가 하얗게 질려버릴 수밖에
자,
경기
예.
없어요.
결승만 가면 계속 준우승에서 졌던 송병구인데 이렇게 나가면 어떨?
예, 이런 이영호가, 이런 이영호가 아직 어린 호랑이, 어린 괴물이란 말이죠. 아직 어린 호랑이, 어린 괴물이란 말이죠. 이영호는, 이런 이영호는, 이런 이영호가 계속 성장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네.
아, 어떻게 되겠습니까?
허를,
이런 이영호가 더 성장해서 어른이 되면.
허를 차리는 타이밍 러시 일 차전 무난한 승리. 두 번째는 bunkering. 그것도 barracks 두 개씩까지 동원해서 뭐 뒤 이것저것 생각 안 하거든요. 아, 송병구.